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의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성공과 실패, 승리와 패배는 사람의 세속적인 지혜나 외적 조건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세속적 지혜나 외적 조건이 성공과 실패, 승리와 패배에 일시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부인할 수 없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을 결정하는 것은 인생의 절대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 사람들을 성공과 승리로 이끌기도 하시고 실패와 패배로 이끌기도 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 결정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며 의와 선을 행하는 의인에 대해서는 기뻐하시며 성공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반면 당신을 경외하지 않고 악을 따라 행하는 악인에 대해서는 실패와 패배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런즉 진정 성공과 승리를 얻기 원한다면 여호와를 경외하고 의의 길로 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십일 절 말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이십일 절을 보면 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의와 영광을 얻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즉 여기서 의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가리키는 것. 그리고 인자는 인간의 유격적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으로 한없이 베풀고 나누어주는 거룩한 사랑을 가리킵니다. 한편 구하는 이라는 말은 한결같은 모습으로 무엇인가를 쫓고 따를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렇게 볼 때 본절은 공의와 사랑을 추구하되 적당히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목마른 사람이 물을 찾듯 갈급함으로 추구하며 이를 실천하고 사는 자가 생명과 의와 영광을 얻게 될 것임을 교훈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현실은 어떻습니까? 정직하고 바르게 사는 삶보다는 목적을 위해서라면 거짓말이나 편법은 물론 불법조차도 마다하지 않는 삶이 더욱 많은 유익을 가져다주며 형통함을 가져다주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 설문조사를 해보면 성인들은 물론 어린 청소년들 가운데에도 정직하게 사는 것보다 상황에 따라 편법이나 불법을 쓰는 것이 더 빨리 성공한다고 대답한 경우가 전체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 중에는 끝없이 움켜쥐어도 부자 되기가 힘든 판국에 열심히 베풀고 나누며 살아가는 것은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인생을 육신의 눈으로 좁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또 세상 사람들의 소리만 들어서도 안 되며 그렇게 사는 자들만 보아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이 우주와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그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움직이는 궁극적 법칙 또한 인간의 법칙이 아닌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주님께서는 사단으로부터 일거에 모든 부귀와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유혹을 받으셨을 때 이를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직 공의와 사랑의 모범을 보이시며 그러한 사람을 살 것을, 그러한 삶을 살 것을 교훈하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공의와 사랑의 절정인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마지막까지 생명까지 아끼지 아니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고 영광과 존귀를 받으실 수도 있었지만 사단의 유혹을 뿌리치시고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시며 그것을 위해 죽으시는 희생을 통해 분명한 구원과 생명을 드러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깊이 묵상하며 육신의 욕심을 따라 조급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보며 우리도 거짓과 술수의 넓은 길이 아닌 약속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거짓과 불법을 행하며 욕심과 무자비함으로 살았던 자들이 마른 풀처럼 불려갈 때, 불어날 때 우리는 생명과 영광의 나라의 우뚝 섬으로서 영원히 빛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오늘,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막이 내려갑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시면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 구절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해줍니다. 즉, 아무리 막강한 군사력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결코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과 반대로 군사력이 미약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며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러한 사실을 굳게 믿은 믿음의 선진들은 전쟁을 앞두었을 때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성공하고 승리하기 위해 사람들은 더 좋은 학벌에 더 많은 재물을 쌓고 유력한 인사들과 더 많은 재물을 어, 유력한 인사들과 더 많은 인맥을 맺는 등 나름대로는 충실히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것은 진정한 승리와 성공의 절대적 요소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그러한 것들이 무가치하다거나 인생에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은 인생의 성공을 위해 매우 필요가, 어, 매우 필요한 것들이며 성도들 또한 성공하는 인생을 위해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고 예비해야만 합니다. 다만 이것이 진정한 위력을 발휘하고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그러한 준비에 더하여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성공과 승리의 절대적 결정권자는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인정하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만으로 나아갔던 사울이 처참하게 파멸한 반면 말의 힘줄까지 끊으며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다윗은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였던 사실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전쟁터에 종종 비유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진정한 성공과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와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부디 이 모든 것에 앞서서 세상의 주권자가 되시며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겸손함으로 그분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을 더욱 기뻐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지혜와 명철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것만을 준비하기 위해 동분서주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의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